혹시 선출이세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그냥 완전 일반인입니다.
혹시 선출이신가요?
아, 아니요, 아니요. 저는 축구 배워본 적 없습니다.
혹시 선출이신가요?
아니요.
선출 아니세요?
네.
혹시 본인은 선출이신가요?
네, 선출이세요. 선출이세요? <laughs> 네, 선출 맞습니다. 네.
그 선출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네.
혹시 본인 선출이신가요?
어, 네, 저는 선출이고 전문적으로 운동 배웠습니다.
대단한 거 여쭤볼 건 아니고 혹시 선출이신가요?
네. 아, 아니요.
질문이 있습니다.
네.
어디까지 공을 차야 선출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아, 이거 진짜 이거 애매하다.
중학교?
중학교.
선출. 중학교부터까지는 선출인 것 같아요.
저도 뭐 이하 동문데.
왜 이유가 있을까요?
초등학교 막말로 개나소나 다 들어가잖아요, 축구를. 솔직히. 그러니까 그건 아니고 중학교 때부터 조금씩 걸러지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아,
중학교 때부터.
네.
중학교 때부터.
일단 뭐 엘리트, 그러니까 초등학교 축구부나 클럽 축구부 선수반을 이제 했던 친구들을 대부분 그렇게 말을 하는데 그 선수들 중에서도 이제 경력이 어느 정도 되냐 이런 걸 또 얘기하고요.
네.
일단 좀 어느 정도 배웠으면 뭐 어, 선출이다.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기준이 좀 애매모호해가지고 뭐 저는 뭐 그냥 배웠던 친구들은 다 선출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저는 근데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언제까지 찼던 그거는 그 선수들 약간 실력이 다른데 저는 약간 뭐 레귤러하게 물어보시면 고등학생까지 이상, 고등학교 이상은 선출이라고.
네. 그렇게 생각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그래도 한 고등학교 이상을 가야지 그래도 엘리트 코스를 적어도 한 십 년 이상 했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공을 찬다고 생각해서, 사실 중학생까지 차신 분들은 여기도 아마추어 분들 계신데 잘 차는 분들이랑 조금 비슷한 경우도 있고 그래가지고.
어, 고등학교, 대학교 정도까지 차야지 선출이라고 좀 생각하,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왜, 왜 중학생은 아닌가요?
그냥 그 중학교까지 하면 조금 아마추어 기량이 너무 좋아가지고 중학교까지 하시면 비슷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한 고등학교까지 하면 이제 약간 벽이 있기 때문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는 좀 차야지 벽을 좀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저희 학교 친구들도 점심시간마다 축구하는 거 보는데 약간 진짜 선수 하는 것처럼 엄청 격렬하게 하고 잘하는 것 같아요.
네.
어, 충분히 국가대표와 함께 뛸 수 있을 만큼 꿀리지 않고 할 수 있어야 선수 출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가끔 공 차다 보면 뭐 그냥 선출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경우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뭐 고등학교까지 찬 친구들도 뭐 본인들 선출이라 그러면 아, 선출이구나 싶고, 그다음에 뭐 대학교까지 찬 사람들도 선출이구나 싶으면 선출, 선출이라고 뭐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볼 관리가 이제 자기가 원할 수 있는, 자기가 생각한 대로 이제 할 수 있을 거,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고, 선출과 비선출의 차이는 아무래도 기본기 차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주-, 중학교든 초등학교든 뭐 다 만약에 소-, 축구계에 소속이 돼 있다면 다 선출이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그 네네네네네.
초등학생이라도?
왜냐면 초등학교부터 다 기본기를 닦아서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 일반인들이랑 그런 축구 배운 그런 선출이랑은 아무래도 차이가 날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어, 사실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그냥 돈 주고 배웠으면은 볼이 찬 거라고 할 수 있죠. <laughs> 그냥 아예 순수 아마추어는 사실 고등학교 때까지 차도 아무튼 돈을 주고 배웠으니까.
그래도 제 생각에는 한 고등학교까지는 차면은 선출 아닌가요?
네.
근데 뭐 대부분 다 대학교까지 차야 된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필드를 많이 뛰니까 사회생활 해보면은 한 고등학생까지 찬 사람들은 대부분 다 진짜 엄청 잘하시던데.
그, 네. 네. 어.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도 고등학교 정도까지는 차줘야지 어, 선수 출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 유경래 선수는 선출이신가요?
아니요, 저는 선출 아니에요. 저는 그냥 초등학교 때 잠깐 사 학년 때부터 중학교 일 학년 때까지 선수 생활을 하다가.
어, 그러면은 혹시 사적인 자리에서 네. 자기를 소개할 때 선출이라고 소개한 적 없으신가요?
아, 저는 단 한 번도 없어요. 저는.
네. 어디까지 공을 차야 선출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선출이요?
네.
다 선출인데 뭐 고등학교 정 고등학교?
네. 고등학교.
네, 고등학교.
은강 씨는 선출인가요?
그렇죠. 그죠, 선출이죠.
고등학교 때까지 공을 차셨어요?
네, 그렇죠.
천안시청까지 차셨죠?
아, 네네네.
네.
천안시청. 지금은 케이쓰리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내셔널리그요.
어, 옛날에는 내셔널이었죠. 아,
그래도 고등학교 이상이지 않을까요? 고등학교 어, 졸업은 하셔야 그래도 선출이라고 불리우지 않을까요? 좀 그렇게.
아, 중학교 때까지 공을 찬 사람들은 선출이 아니네.
아, 뭐 선출이라고 하긴 하는데 선출분들 사이에서는 좀 인지도가 높이려면 그래도 고등학교 이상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엔.
어디까지 혹시 공을 차셨어요?
저는 대학교 졸업하고 경주시민구단에 일 년 있다가 이제 그만두고 지도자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어디까지 차는 거는 모르겠고 저는 좀 남들이 선출이라고 얘기 인정을 해줘야 선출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뭐 스스로 평가보다는 남의 평가가 좀 더 정확하기 때문에 남의 평가를 좀 더 중요시하는 편이라 남한테 인정받는 걸 좋아합니다.
어, 그 혹시 선출이신가요?
저는 선출이에요. 그래도 고등학교 때까지는 차야 된다고 생각하고, 예.
그 본인은 어디까지 공을 차셨어요?
고등학교 때까지 찼어요.
아, 그래서?
예.
<laughs> 네.
고등학교 때까지 차야 됩니다.
어디까지 공을 차셨어요?
아, 대구 에프씨. 네.
대구 에프씨요?
네네.
아, 지금 일 부 리그.
네, 제가 클래식일 때 어, 이천십삼 년도에 대구 에프씨에서 있었었고요.
음. 아, 진짜 프로 선수시네.
아, 네.
그러면은 프로 선수가 바라봤을 때 그 어디까지 공을 차야지 선출이라고 부를 수 있나요?
네. 적어도 대학교 때까지는 차셨다면 선출이라고 조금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고, 고등학교 때도 선출이신 분들도 있는데 아무래도 조금 이제 더 하이 레벨이라고 본다고 하면 아마 대학 때까지는 좀 차셔야지 조금 더 티가 잘 날 거라고 조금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근데 어디까지 공 차셨어요?
대학교 때까지. 어 저는 그래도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충분히 기본기나 이런 축구 이해도 같은 경우에서 면에서 중학교까지만 해도 선출이라고 봐도 될 것 같고, 고등학교부터 아예 완전하게 그냥 선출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중학교 때까지 공을 찼어도 선출이라고 부를 수 있다.
네.